제가 한 3일 전쯤에 유튜브 보고 사카린이랑 막걸리를 줬거든요. 그런데 사카린은 20리터에 한 마리에, 그러니까 밥수저로 2개를 넣었는데 막걸리가 문제였나요? 막걸리가 잎사귀가 이렇게 됐어요, 제가. 이게 막걸리가 왜 그러냐면은 맨날 우리가 위에 그 청주만 따라서 마시고 밑에 것만 모아놓은 거라 농도가 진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laughs> 다 잎사귀가 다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것도 정말 연하게 해서 그냥 줘야지 이렇게 줬다가는 안 되겠네요. 그냥 아주 연하게 타서 줘야지. 이거 이 속이 이제 앉을까 말까, 이제 이게 오늘이 한 55일? 55일 된 배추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속도 안 앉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아니. <laughs> 그런데 지금 내 막걸리 준 무거든요. 무도 막걸리를 줬더니 이렇게 노란 잎사귀가 생겼어요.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노란 잎사귀가 생기고, 이제 이게 동치미 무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동치미 무가 좋더라고요. 너무 크지 않고 그냥 적당히 작아서 먹기 좋아. 식구가 없으니까. 이건 김장철에 쓰려고 한 건데 이렇게 됐고, 근데 얘는 이게 막걸리를 이렇게 세게 타도 해가 없는 게 있더라고요. 해가 없는 게 쑥갓이에요. 쑥갓. 쑥갓은 다 그렇게 저 막걸리 뿌린 배추는 다 이렇게 생겼어요. 잎사귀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정말 뿌리려면은 연하게 뿌리시든지 그냥 막걸리만 연하게 타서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꼭 사카린 근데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예, 제일 좋아하는 건 쑥갓이었어요. 쑥갓은 이렇게 뭐 그런 잎사귀에 뭐 누렇게 뜬 거 없이 다 이거는 좋아했어요. 막걸리랑 사카린 준 거. 근데 쪽파는 다, 쪽파 다 싫어해요. <laughs> 쪽파도 싫어했죠. 오늘 이제 비가 조금 옵니다. 여기는 진짜 비 안 온 날이 오랜만에 오긴 하지만 그래도. 그리고 이것은 어제 좀 뜯어 먹었는데 쌈배추로 이렇게 뜯어서 쌈을 싸 먹었고요. 한 5개니까 둘이 먹는데 문제없이 먹었습니다. 그냥 많이 하지 말고 이 갓도 조금 몇 개 뜯고 해가지고 싸 먹으니까 싱싱하니 맛있죠. <laughs> 저기 안에 집 안에 심은 그 기능성 배추는 정말 심해요. 이거보단 더 많이 심해요. 그러니까 이게 농도가 있어야 되니까요. 그냥 아쟁이 말고 그냥 막걸리를 한 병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청주를 먹고 밑에 아쟁이를 갖다가 저기 희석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농도를 지켜야 된다는 거. 아무리 막걸리지만 사카린은 많이 넣은 것 같지 않아요. 사카린은 보통 밥숟가락으로 반 수저를 4리터에 넣는데 제가 20리터니까요. 밥숟가락으로 2개 넣은 것은 그렇게 무리는 안 갔던데 이게 막걸리가 이러네요. 막걸리가 너무 농도가 세가지고 이제 이게 또 연하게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안에 배추는 이제 언제 속을 앉아가지고 <laughs> 다른 사람들은 이달 말쯤에 다 김장하지 않나요? 오늘이 11월 2일인데 이렇게 <laughs> 너무 웃음만 나와요. 그냥 이렇게 만일에 안 되면 이렇게 퍼렁한 채로 이런 걸로 그냥 김치를 담아야지 뭐 사다가 할 수 없잖아요. 아유, 조금 속상하네요. <laughs> 이따가 제가 농도를 잘못 맞춰서 그래서 이따가 비가 오후에 그친다니까 그때는 모두싹을 조금 줘볼 거예요. 모두싹. 이제 이렇게 생겼어도 뿌리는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두싹을 좀 주고, 그리고 한 이틀 있다가는 이제 마지막으로 진딧물 약이나 한 번 더 줄까 합니다. 진딧물 약을 사온 게 없어서 몇 번이고 안 주고 있었는데 주고 싶어도 오늘 진짜 사와야겠어요. 오늘도 여기까지 찍겠습니다.